이 인생을 살다 보면 인간관계라는 것이 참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책을 보고 유튜브 영상도 보고 나름대로 하나씩 공부하면서 깨닫고 스스로 성장했다 느끼는데도 여전히 인간관계는 어렵고 상처를 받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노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판적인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답게 조금은 다른 인간관계 처세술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선천적으로 고독하며 모든 불행과 고뇌의 근원은 인간관계에 깊숙이 박혀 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어서 생기는 것이다. 그 원인은 인간이 본질적으로 배신을 하기 때문이다. 생존 본능에서 비롯된 자기 이익을 향한 인간의 이 원초적 특성은 인간관계라는 거대한 바다를 항해할 때 꽤나 주의가 필요하다. 인간은 자원이 부족할 때 서로 협력하기보다는 경쟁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 보편적인 개념이다. 그러니 굳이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관대하지 마라. 지나치게 관대하고 다정하면 상대방은 무례해진다. 우정이나 사랑의 유대가 깨졌을 때 그것을 바로잡고 회복시키려 하는 것은 본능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일 수 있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모든 관계에는 강요와 고충, 위험이 따른다. 이는 가족에게도 마찬가지다. 가족이라고 해서 꼭 맞춰야 할 필요는 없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착각하는 대상에는 가족도 예외일 순 없다. 인간의 진정한 자아가 드러나는 것은 오롯이 혼자일 때이다. 온전히 혼자가 되어 고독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만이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다. 내면이 풍요로우면 스스로 만족할 줄 알기에 굳이 관계를 맺고 만들 필요가 없다. 물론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부러 고립될 필요는 없다. 어떤 관계를 맺을 때는 균형 감각이 특히 중요하다. 모든 관계에는 무언의 경계, 모래 위에 그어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 이러한 경계를 무례하게 넘어서면 관계를 끊어야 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한다. 우정은 복잡하고 입체적이기에 항상 표면에 보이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 견고하고 오래가는 것처럼 보이는 우정은 한순간에 예기치 않게 붕괴되어 바다에 쓸려간 모래성처럼 빠르고 갑작스럽게 사라진다. 이러한 관계는 종종 기쁨보다 고통을 더 많이 가져온다. 이는 우정을 포함한 모든 관계가 일정 수준의 경계심을 가지고 접근해야 한다는 냉철한 알림이다. 과도한 친절이나 관대함은 종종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경계를 허물게 만들어 역효과를 만들어낸다. 계속되는 호의가 반복이 되면 그것은 어느 순간 권리로 변모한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도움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해라. 끊임없이 위로만 향하는 시선이 인간의 결점이다. 그리고 그것은 불행으로 이어지기 쉽다. 도달할 수 없는 위를 향해 애쓰는 것보다 자신을 낮추고 아래를 보는 것이 낫다. 너무나 과하게 보이는 행복 뒤에는 감춰진 불행이 크게 자리하고 있을지 모르니 한 번쯤은 의심하고 경계하라. 인간관계는 친절을 무조건 베푸는 사람이 아니라 보답하는 사람과의 관계이다. 불화 속에서는 항상 중립의 입장을 취하고 말을 아껴라. 세상은 넓고 인간의 본성이 심어준 두려움은 그보다 더 깊다. 은폐는 과실을 이기고 침묵은 궤실을 이기는 법이다. 살면서 문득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착한 사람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게 얼마나 가치가 없는지 알게 된다. 인간관계는 적당한 선의만으로 관계를 유지하라. 친밀하지 않은 경우 과한 친절은 필요하지 않다. 잘해주다 보면 타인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어느새 선을 넘는다. 그냥 필요 정도에 따라 적당하게 균형 잡힌 관계 정도만 유지하는 게 좋다. 오가며 인사를 하는 사이, 이야기는 하지만 개인적인 이야기는 나누지 않는 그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이다. 시기와 질투 없는 현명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답은 간단하다. 바로 자신이 맡은 바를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실력으로 위아래로 인정을 받고 존중받는 것이다. 자신의 일에 집중한다면 다른 이들이 함부로 대할 수 없다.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지만 나를 싫어할 이유 또한 없을 것이다. 다른 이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받으려 하지 마라. 이는 헛된 기대이다. 어차피 인간은 고독한 존재이다. 그래서 타인에게서 자유로워지는 연습이 필요하다. 남의 시선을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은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삶은 그만큼 해롭고 불리해진다. 사회적, 기대의 족쇄와 시선을 신경 쓰지 마라. 인간은 사회의 시선에 사로잡혀 삶의 상당 부분을 허비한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는 것은 그들의 노예와 다를 바 없다. 노예는 늘 주인에게 속박되어 있고 그의 눈치를 살피고 명령에 따라 살아간다. 우리가 겪었던 걱정과 두려움의 절반 이상이 남의 시선을 의식한 우려에서 왔다. 타인의 시선은 병증과 같다. 쉽게 상처받는 자존심, 허영심과 자부심, 체면도 모두 남의 시선이라는 뿌리에서 나온 것이다. 하루빨리 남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혼자가 되어라. 행복하기 위해서는 진정한 자아와 남의 눈에 비친 자신을 확실히 구분해야 한다. 타인의 관심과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사는 사람만이 행복해질 수 있다. 사람들은 배신의 대부분이 전혀 알지 못하고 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생각해보라. 친밀한 관계이기에 배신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상처를 받는 것이다. 그저 그런 관계의 사람은 배신할 거리가 없고 있더라도 그로 인해 상처받을 일도 없다. 친밀한 관계에 대한 환상은 나를 안도감에 빠지게 하고 상대가 등 뒤에 숨기고 있는 발톱과 이빨을 알아채지 못하게 한다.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때로는 우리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주고 삼키기 어려운 아주 쓰라린 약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100% 신뢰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러니 스스로 지키고 성장시키기 위해 노력하라. 인간은 본질적으로 타인의 행위와 태도에 돌을 던지는데 재빠르다. 그런 사람은 일반적으로 상대방의 실수에만 집중하면서 자신의 결점은 안중에도 없다. 이기적인 성품을 지닌 사람은 늘 비탄에 빠지며 타인의 감정 따위는 무시한다. 이러한 사람들이 던진 돌에 행여라도 분노하거나 실망하지 말라. 자신이 아닌 타인의 일에 참견하고 관여하고 싶은 욕망은 인간에게 스며든 원초적 본능이다. 삶이란 끝 없는 괴로움과 같다. 언제나 좋을 것이라 생각하지 마라. 행복은 아주 잠깐 스쳐 지나는 것이다. 끊임없는 행복과 쾌락 만족을 추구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진정한 행복이란 것을 알 수 없는 삶을 살게 된다. 삶이란 고통과 불안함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이 인생의 고난과 시련은 어쩔 수 없는 평생의 동반자다. 본질적으로 인간은 고독 속에서 삶의 여정을 횡단한다. 홀로 역경에 맞서고 궁극적으로 홀로 죽음에 직면한다. 이 인생은 일련의 도전과 시련이다. 기쁨의 파도는 덧없고 슬픔의 폭풍이 너무 흔하게 일어나는 격동의 바다로 볼 수 있다. 이 복잡한 여정에서 고독과 외로움은 길을 안내하는 등불 역할을 할 수 있다. 고독과 외로움의 진정한 힘은 인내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고통과 외로움의 궁극적인 본질은 그 안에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것에 있다. 간혹 혼자이기에 느끼는 편안함도 이에 기인한 것이다. 다만 외로움과 고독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 외로움은 고독을 즐기지 못하는 고통을 뜻하는 반면 고독은 혼자인 그 순간에 발견되는 평온함, 편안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고독에 대한 두려움은 사람과 어울리고자 하는 본성을 끄집어낸다. 그리고 고독이 두려워 관계를 맺고 어느새 군중 사이에 있다. 그렇기에 군중 사이에서 어느 정도 고독을 유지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 어떤 생각이 든다고 해서 그것을 즉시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을 지나치게 믿어서도 안 된다. 도덕적으로나 또는 사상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해서도 안 된다. 또한 다른 사람의 견해에 대해 담담해지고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길러야 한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제대로 된 관용을 기르는 가장 실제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이다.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은가? 인간이 자신의 자아를 발견하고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과정이 바로 고독이다. 그러니 타인에게 친절할 필요가 없다. 인간관계를 맺을 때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항상 주변 사람들이 떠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다른 사람에게 나란 존재가 필요 없더라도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고 지장이 없도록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한다. 일생은 짧다. 누군가를 위해 살 여유 따위는 없으며 타인이 우리 생각을 좌지우지하게 만들어서도 안 된다. 유한한 삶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는 모든 기회를 전력으로 움켜쥐어야 한다. 고독을 받아들이고 의존의 사슬을 끊어라. 이러한 시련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꽃피우며 더 강해질 수 있다. 고통의 다른 모습은 행복이지만 실제로 고통이 행복이 되는 경우는 인생에서는 흔히 접할 수 없는 진귀한 순간이다. 고통은 사람을 성장시킬 수 있으며 근심은 사람을 더욱 성숙하게 만든다. 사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명확히 알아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아끼고 사랑하게 된다.
인간은 언제나 나에게 없는 것만 생각하고 강렬하게 원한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는 인생을 더욱 비참하게 만든다. 이 인생을 진정으로 즐기기 위해서는 현재를 즐길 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미래는 현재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불행의 존재가 아니라 도전의 존재이며 바로 그 도전이 우리의 존재를 풍요롭게 한다. 우리는 끊임없는 발전과 도전의 삶을 살아야 한다. 로마의 격언 중에 천성은 아무리 쫓아내도 되돌아온다라는 말이 있다. 인간이 태어날 때 갖고 나온 고유한 성격과 개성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의 성격을 무덤까지 갖고 가는 것이다. 어떤 이유로든 한 번 절교한 친구와 화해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 친구는 훗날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실수나 잘못을 되풀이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가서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하거나 비난해봐야 소용없다. 그러니 절교한 친구하고는 절대 화해하지 마라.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개성이 확연히 뚜렷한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고독과 함께일 수밖에 없다. 이러한 성향은 타고난 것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방감과 편안함을 줄 수 있다. 이 고독을 자신의 동반자로 생각하는 습관까지 만든다면 그것이 제2의 천성이 되기도 한다. 심지어 고독은 창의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고독에 잠기는 것은 내면의 생각과 감정의 미로를 가로질러 독특한 시각과 생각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고독은 당신의 생각을 깊이 파고들 수 있는 시간적, 공간적 사치를 제공한다. 고독을 즐기는 습관을 키우고 싶다면 혼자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고독이 편안함과 단순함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한다. 고독은 물에서 물고기를 발견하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다. 내면의 풍요로움이 넘치는 사람은 타인에게 기대지 않는다. 내면의 자아가 부족할수록 외적인 요소에서 끝없는 자극을 얻으려 한다. 하나, 내면의 자아가 풍요롭다면 스스로의 주인으로서 자신의 내면에서도 즐거움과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인식하고 자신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외부와의 상호작용 시 보다 성공적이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우리는 간혹 인생에 대해 불평하지만 때로는 가장 큰 기회이자 선물이 될 수도 있다. 인간의 본성을 고려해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친구가 많을수록 더 많은 불만이 당신을 둘러싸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 쇼펜하우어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전달하려 했는데 잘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30대 초 쇼펜하우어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비판 일변도의 사상이 너무 불호라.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비판적이기만 할까 생각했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해 정도와 인식의 한계 내에서만 세상을 바라볼 뿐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때 제가 딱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비판적인 염세주의자였기에 남들보다 조금 더 정확하고 날카롭게 세상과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이야기가 공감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철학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